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pandas profiling이라는 도구에서 한글 폰트 이슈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 어, 공공 데이터로 이제 파이썬 데이터 분석 시작하기라는 강좌가 있는데 그 강좌에 이제 도시공원 데이터를 이 pandas profile 리포트로 만들어주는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계속 이제 한글 폰트 오류가 나서 이 폰트 설정 때문에 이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제가 이건 이제 영상으로 어, 답변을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제 영상을 이제 만들게 되었어요. 일단 이제 pandas profile 리포트라는 거는 이제 어, pandas profiling을 통해서 이 pandas에서 우리가 데이터를 이제 이디에이를 할 때 주로 하는 이디에이들이 있어요. 그 이디에이들을 이제 요약을 해서 보여주는 표인데요. 그래서 요약해서 보게 되면 이렇게 도시공원 표준 데이터다라고 해서 제가 공공 데이터를 넣어 주었어요. 그럼 그 공공 데이터를 바탕으로 거기에 있는 이제 변수들이 이제 뭐 수치형 변수가 뭐 몇 개고 범주형 변수가 몇 개고 그 다음에 뭐 중복된 duplicate row가 몇 개고 몇 퍼센트 정도가 되는지, 메모리는 어느 정도 사용하는지, 그 다음에 범주형, 수치형 데이터를 어느 정도 사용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한눈에 어, 너무 보기 좋게 출력을 해주죠. 그래서 이제 pandas profiling을 쓰게 되면은 어, 정말 그 전체 변수에 대해서 이렇게 요약된 정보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한글 폰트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해봤죠. 저도 그래서 이슈에 가서 폰트로 검색을 해봤는데 이 한글 폰트를 쓰시는 분들이 어, 이슈를 제기하신 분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어를 쓰시는 분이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하면 되냐, 이천이십 년에 한 질문이에요. 근데 저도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이제 작년까지는 제가 어떻게 답변을 드렸냐면요. 이제 어, 이 버, 지금 버전이 이제 삼 점 일 점 영 버전을 제가 지금 설치를 했는데 어, 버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 점 일 점 영 버전을 쓰고 있는데 이 점 팔 점 영을 쓰시라고 이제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은 이 점 팔 점 영에서는 설정 파일이 밖에 나와 있어서 폰트 설정을 이렇게 따로 해줄 수가 있었어요. 근데 파이썬 이 그 pandas 버전도 업데이트되고 하면서 어, 이 pandas profiling에서 기존에 이제 pandas 버전도 업데이트가 된 거죠. 그래서 구버전의 pandas를 쓰게 되면은 pandas profiling을 실행했을 때 일단 오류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어, 이 pandas profiling 소스 코드를 이제 뜯어봤죠. 이제 오류가 날 때 어떤 식으로 해결하는지에 대해서도 어, 이런 방법으로 이제 해결하는 게 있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슈를 찾아봐요. 이 공식 repository에 가요. 공식 repository에서 이제 사람들이 어떤 이슈를 올려놨는지 보고, 근데 이슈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 폰트를 출력하는 소스 코드가 어디에 있는지를 한번 찾아봐요. 그래서 이 GitHub repository에서 소스 코드를 한번 봐요. 그 다음에 어디에서 이제 이 폰트를 출력을 할까? 일단 그래프 출력하는 거에서 이제 폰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visualization 어, 쪽에 그 소스 코드가 있겠다 싶어요. 그리고 그냥 어, 이름을 보니까 이 context py 여기에 뭔가 어, 폰트 설정된 내용이 있지 않을까라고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봤더니 원래는 이게 YAML 파일에 나와 있었어요. 옛날 버전에서는 삼 점 일 점 영 버전에서는 이렇게 어, 그 지금 context visualization의 context 점 py 파일에 어, 폰트 설정을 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폰트 설정하는 내용이 이렇게 font family 해서 어, hard coding이 되어 있어요. 완전히 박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따로 설정을 해줘도 여기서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설정을 해도 이 profiling, profile report를 부르면서 이 내부에 hard coding 되어 있는 이 폰트를 그냥 불러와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어, 여기서 뭐 폰트를 rebuild를 하고 설정을 해도 이제는 소용이 없는 거죠. 근데 구버전 이 점 팔 점 영 버전에서는 이게 가능했었어요. 그런데 어, 여기에서 이제 폰트 설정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사용하게 되면 이제 최신 버전으로 한글 폰트를 사용하게 되면은 오류가 날 거예요. 저는 지금 고쳤기 때문에 이게 잘 그 리포트가 출력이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한글 폰트도 이제 잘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용을 하려면 어, 소스 코드를 <laughs> 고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약간 복잡하기는 한데요. 하나씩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되고요. pip show에 pandas profiling 하고 출력을 해보게 되면은 제가 지금 설치해 있는 이 pandas profiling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위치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게 되면은 이 location에 보면은 site package 이 부분에 있다라고 나오죠. 그러면은 저는 어 일단 터미널로 가요. 이 설치된 터미널 위치로 가서 이 경로로 가는 거예요. 이 터미널로 열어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터미널 사용법이 익숙하지 않다 하게 되면 이제 폴더를 열어서 그 폴더에서 이 경로로 가주셔도 돼요. 저는 터미널 사용법이 더 어, 편하기 때문에 터미널로 일단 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소스 코드를 열어봐요. 브이아이로 이제 어, 만약에 나는 다른 편집기가 더 편하다 하시면은 자기한테 익숙한 편집기로 그 소스 코드를 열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소스 코드가 그 GitHub에서 봤었던 이 소스 코드 있잖아요. context 점 py를 우리가 열어서 볼 수가 있어요. 내 컴퓨터에 설치된 어, 이 pandas profiling에 대한 visualization의 이 context 파일을 여기 pip show로 해서 나오는 경로로 가요. 경로로 가서 이렇게 어, 그 소스 코드 파일을 열어볼 수가 있다. 소스 코드 파일을 열어보게 되면은 어, 여기에 이제 custom rc params라고 있죠. 제가 지금 고쳤어요. 뭘 고쳤냐면은 여기 이제 사십 번째 줄에다가 sans serif 어, 이 부분을 이제 주석 처리를 했어요. 사십 번째 줄에 sans serif 부분을 이제 주석 처리를 하고 어, 저는 이제 맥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Apple Gothic이라고 넣어줬어요. 이게 샵이 주석 처리잖아요, 파이썬에서. 그래서 이제 샵을 하고 이제 Apple Gothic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밑에서 또 어, 그 seaborn의 스타일을 설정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seaborn의 스타일을 화이트로 이제 설정을 하게 되는데 seaborn 스타일에는 폰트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seaborn 스타일을 설정을 하게 되면은 위에서 폰트를 설정한 게 아예 초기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 군데를 고쳐주시는데 어디를 고쳐주냐면은 이 사십 번째 줄에다가 저는 Apple Gothic이라고 넣었는데 이제 윈도우 사용하시는 분들은 맑은 고딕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맑은 고딕은 어, 여기 제가 이전에 써놨었던 이제 폰트 다시 한번 출력을 해볼 텐데 이 맑은 고딕, 맑은 띄고 고딕이에요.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눔 고딕 설정, 그 설치하신 분들은 이제 나눔 고딕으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윈도우 사용하시는 분은 맑은 고딕, 그 다음에 저처럼 이제 맥 사용하시는 분들은 애플 고딕을 이 소스 코드를 열어서 이 sans serif에다가 이제 적어주시는 거예요. 이 sans serif라는 거는 이제 serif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나눔 고딕처럼 이제 serif가 없다 이런 뜻인데 아무튼 sans serif 폰트로 저는 이제 Apple Gothic을 설정을 해 주었고 그 다음에 이제 font family 여기에도 여기에 font family에 Apple Gothic, 그 다음에 sans serif에다가도 Apple Gothic, 여기 sans serif가 위에 있는데 여기 밑에다가 똑같이 지정해서 Apple Gothic 이렇게 넣어줬어요. 근데 여기 그 파이썬의 dictionary는 키를 지정하고 value를 다시 지정하게 되면은 이게 덮어쓰기가 돼요. 그래서 위에 있는 거를 주석 처리를 하지 않더라도 이 sans serif 부분이 이 Apple Gothic으로 이제 덮어쓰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세 군데를 고쳐주셔야 되는데 이 font family에다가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운영체제에 맞는 폰트 이름을 적어주시고 그래서 font family, font family, 그 다음에 sans serif 이 부분을 이제 써주시고 그 다음에 seaborn의 스타일 설정을 하고 있는 여기 어, SNS set style style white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부분을 이제 어, 주석 처리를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이 위로 올리셔도 돼요. 어, 이 RC param update 어, 위쪽으로 올리셔도 이제 상관없는데 그냥 이제 주석 처리를 하고 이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음, 폰트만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다른 스타일도 바꾸고 싶다 하시면은 다른 스타일도 바꾸셔도 예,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바꿔주고 저장을 해요. 어, 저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저장이 됐다라고 하게 되면은 다시 불러와야 돼요. 그래서 kernel에서 restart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어, 이 pandas profile 리포트를 새로 어, 불러오게 돼요. import를 다시 받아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cell run all above 이제 실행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제가 pandas profiling 삼 점 일 점 영 버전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업데이트 먼저 해주셔야 돼요. 이 업데이트 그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은 pip install pandas profiling의 대시 대시 upgrade 이렇게 해서 터미널에다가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pip install pandas profiling upgrade 이렇게 어, 해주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제 터미널에서 이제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이 삼 점 일 점 영 버전, 최신 버전인지 확인해 주시고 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location에 내 컴퓨터에 어, 이 pandas profiling 패키지가 설치된 위치가 표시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pip install 하게 되면은 이 site packages, 저는 이제 site packages 아래에 설치가 되는데 저랑 경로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경로 아래에 그 폴더가 있게 돼요. 어, 이 pandas profiling 폴더를 다운로드 받아서 위치를 시키게 되거든요. 그리고 다시 실행을 시키게 되면은 이제 폰트가 깨지지 않고 잘 설정이 돼요. 여기에 있는 이런 SNS set, Apple Gothic 이런 것도 다 해줄 필요가 없고 이 matplotlib의 폰트 이 rebuild 이것도 해줄 필요가 없어요. 예. 이거는 이제 그 전에 이 점 팔 점 영 버전 쓸 때는 폰트 rebuild 이런 것도 해줄 필요가 있었는데 이젠 아예 해줄 필요가 없다. 그래서 pandas profiling 예, 쓰는 게 약간 예, 조금 더 까다로워졌는데 어, 그 이유가 이제 한국 분들이 좀 많이 쓰셔서 이제 오픈소스에 기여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슈도 제기해 주시고 어, 여기 이제 오픈소스를 사용할 때 여기 또 보면 이제 이슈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어, 사용하고 있는 오픈소스에 어떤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이슈에다가 이제 어, 이슈를 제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보고 이제 고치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contributor들이 이제 고치기도 하고 개발자가 고치기도 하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저도 어, <laughs> 시간이 되면 예, 이슈 제기도 하고 기여도 어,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pandas profiling 예, 쓰시는 분들이 이제 많은 고통을 받으셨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 pandas profiling 리포트가 너무 이제 어, 강력하게 어, 리포트를 이제 한 번에 이렇게 생성을 해주잖아요. 너무 예, 보기가 좋아서 어, 추천을 했는데 본의 아니게 이제 한글 폰트 때문에 이제 고통받으시는 분들이 예, 아, 계셨네요. 그래서 어, 그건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좀 어, 이 폰트, 한글 폰트를 어, 잘 사용하는 방법은 요렇게 폰트 설정하는 방법으로는 예, 이 pandas profile에 이 한글 폰트를 설정할 수가 없다. 그 내부의 소스 코드를 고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pandas profile 리포트에 어, 리포트 한글 폰트를 예, 정상적으로 예, 출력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디터로 이 그 해당 위치에 있는 이 소스 코드 visualization에 있는 context 점 파일을 열어서 직접 편집해서 저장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kernel restart 하고 불러와서 pandas profile 리포트를 출력해 보게 되면은 네, 아마 네, 잘 출력이 될 거예요. 그래서 pandas profile 리포트를 통해서 한글 리포트 많이 많이 예, 생성해서 insight도 많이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